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우리 조용히 눈을 감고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선교기도회를 하며 많은 것들을 기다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때로는 우리가 구원의 감격에 무감각할 때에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 기다려주시며 우리를 지금까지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대장 되신 주님은 가장 좋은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마음껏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있으면 그것이 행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못하고 무엇을 지니고 무엇을 지니지 못한 것이 우리의 삶의 행복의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그것이 행복인 줄 믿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주의 기쁨과 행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가 섬겼던 태국 땅 위에 은혜 주셔서 감사하고 창녕 땅 위에 회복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기도해왔던 아프리카 땅 위에도 하나님의 그 좋은 소식들이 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더욱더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고 특별히 수고하고 애쓴 주의 모든 종들 위에 주님 기름 부어주시고 그들의 구원의 감격과 기쁨들을 회복시켜 주시며 무엇보다도 주님, 끊임없이 수많은 이 주의 일꾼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일들을 우리가 땅 끝까지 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 있는 우리 어린 아이들 위에, 우리 자녀들 위에 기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이곳 가운데 하나님, 한나와 같은 아이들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곳에서 다니엘과 요셉과 같은 아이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사무엘과 같은 아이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며 날이 갈수록 어두워져가는 이 땅을 밝혀내는 엘리사와 같은 사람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울과 같은 이들이 나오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어디든 들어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거두어내는 놀라운 사람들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이 년 동안 하나님 큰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공동체에서 여기에 있는 귀한 종도 마음껏 행복을 누렸습니다. 주님께서 이 귀한 기쁨들, 감사들 우리가 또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동력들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 사이에 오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구원의 감격을 주시고 그 감격을 가지고 나아가 주의 오실 길들을 예비하라는 이 명령을 따라 매 순간마다 그것들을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와 우리가 기도해왔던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과 우리가 몸담고 있는 땅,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수많은 땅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